이번 시간에는 새 프로젝트인 밤하늘의 별자리를 만들어보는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프로젝트에서 고양이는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고양이 스프라이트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경은 밤하늘이, 밤하늘입니다. 그래서 어, 하늘 중에서도 어, 음, 네, 여기 stars라고 적혀있는 검정색 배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 하얀색 배경은 사용하지 않고, 자, 그리고 스프라이트는 스프라이트는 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프라이트 이름을 별로 바꾸겠습니다. 자, 먼저 별의 스크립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클릭했을 때 <clears throat> 어, 반복해서 별의 크기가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하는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반복해서 반복해서 크기를 크기를 줄여보겠습니다. 반복해서 크기를 마이너스 이씩 삼십 번을 반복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시 크기가 줄어들었다가 크기를 원래대로 키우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 한번 해볼까요? 줄어들었다가 커지는. 네. 어, <clears throat> 처음 시작했을 때는 어, 보였다가 별이 보였다가 보였다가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크기가 원상태 돌아온다는 어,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어들었다가 원상태 돌아왔다가 네, 사라지는. 네, 그리고 어, 별자리를 그리기 위해서는 별이 움직이는 위치만큼 움직이는 위치만큼 그림이 그려져야겠죠. 자, 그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별의 크기가 어, 줄어들었을 경우 시, 다시 시작했을 때 그 줄어든 크기로 어, 나오기 때문에 별의 크기를 항상 원래 크기로 원래 크기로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펜에 들어가서 자, 그렸던 그림을 모두 지우고 항상 세-, 처음에 시작할 때는 펜을 가지고 그려보는 스크립트입니다. 자, 밤하늘에 하얀색 잘 안 보이죠? 펜 색깔을 어, 바꿀 겁니다. 펜 색깔을 바꿀 때에는 화살표 모양이 나왔을 때, 아, 손가락 모양이 나왔을 때 네, 흰색 부분 바탕을 클릭하게 되면 흰색으로 바뀝니다. 자, 펜의 굵기는 펜의 굵기는 이 정도만큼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자, 근데 지금 사라졌죠? 어, 지웠는, 지웠다는, 아, 펜으로 그렸다는 모습이 안 나왔습니다. 왜냐면 그 자리에서 줄어들었다 커졌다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어, 항상, 어, 우리 스프라이트가 움직일 때 스프라이트마다 보통 구십 도 방향으로, 즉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닌 경우도 있었죠. 지난번에 우리 어, 우주선 만들었어요. 우주선은 모양이 이런 모양이었는데, 우주선 모양인데 움직이는 이렇게 움직였었죠. 자, 그래서 항상 구십 도 방향을 보고 그 방향으로 움직이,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십 도 방향을 바라보게끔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별이 움직여서, 어, 별이 움직인, 어, 그 움직인 만큼 그림을, 어, 움직인 거리를 따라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크기를 삼십 번 반복해서 크기를 이만큼 줄인 이후에, 자, 이제 펜을 내려줍니다. 펜을 내린단 말은 이제 그림을 그리겠다는 뜻이겠죠. 펜을 내리고, 그리고 나서 별을 만들어 줄 겁니다. 별. 별은 십오만큼 움직이면서 백사십사 도로 돌아야지만이 별이 완성됐었죠. 지난 시간, 어, 공부했던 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십오만큼 움직이면서 좀 큰 별을 그려보겠습니다. 십오만큼 움직이면서 움직이고, 어, 그리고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백사십사 도만큼 돌고, 그럼 별이 그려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펜을 올립니다. 자, 그러면 별이 하나 완성되겠죠. 자, 근데 이때 어, 지금 이 스크립트는 보면 십오 도만큼 움직이고 십오만큼 움직이면서 백사십사 도 돕니다. 자, 그래서 한번 긋고 끝이 납니다. 자, 별은 우리가 총 몇 번 가야 되죠? 둘, 셋, 넷, 다섯 번을 그어야 되죠. 그래서 다섯 번을 반복하겠습니다. 이 과정을 이 과정을 다섯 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실행해 볼까요? 줄어들었다 나타나고, 자, 별이 하나 그려졌죠. 어, 자, 지금 우리가 그린 별은 원래 별이 위치하고 있던 자리에, 그 자리에 그렸죠. 자, 그래서 이거를 좀, 어, 임의의 자리에, 임의의 자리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기 전에, 어, 펜을 내리기 전에 임의의 자리를 한번 지정해 볼까요? 임의 자리는 X좌표와, 어, X좌표를 정해줘야 되고 Y좌표도 정해줘야 되는데, 이때 정해진 자리는 임의의 수가 되겠습니다. 임의의 수. 그래서 일부터 십까지의 난수로 하게 되면 너무 범위가 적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이백부터 마이너스 이백부터 이백까지, Y좌표는 마이너스 백사십부터 마이너스 백사십부터 백사십까지로 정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별이 나타났다. 자, 임의의 자리에 별이 생겼죠. 자, 너무 별이 하나만 단조롭죠. 자, 그래서 좀 별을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과정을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실행해 볼까요? 자, 이십 번 반복 후에 별이 사라집니다. 이십 번 반복 후에 별이 사라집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 우리가 여기 있는 추가 블록을 사용해서, 어, 추가 블록을 사용해서 새로운 블록을 한번 만들어 보고, 음, 우리만의 별자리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